에이엠 칠백구십이 킬로헤르츠, 에프엠 백삼 점 오 메가헤르츠, 에스비에스 러브 에프엠입니다. 에이치엘에스큐.
자신의 삶으로 세상을 위로하는 숨은 마스터들. 더 뉴 기아 케이나인이 그들과 함께합니다.
더 뉴 기아 케이나인이 여덟 시를 알려드립니다.
에스비에스 뉴스입니다.
학창 시절 선생님께서 다정하게 이름을 불러줄 때, 또 회사에 다니면서 날 알긴 할까 싶었던 사람이 친근하게 이름을 부르며 인사를 건네올 때, 참 묘하게도 가슴에 따스함이 퍼지는 기분이 들잖아요. 내 이름을 안다는 건 그만큼 관심 있게 나를 지켜봤다는 이야기고요. 인간적인 호감을 표현하는 가장 기본의 방법이거든요. 힘들었던 하루 누군가 내 이름과 함께 오늘도 고생했어, 오늘도 참 잘했어 토닥여주는 것만큼 위로가 되는 건 없으니까요. 서로 이름 많이 불러주면서 마음의 온기를 전해보자고요. 구월 십사일 화요일, 여기는 러브나잇이고요. 저는 럽디 간미연입니다.